안녕하세요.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산삼이에요. 산삼은 뿌리부터 잎사귀까지 통째로 먹는 거래요. 그래서 제가 산삼 먹는 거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리도록 꼭꼭 씹어서 하나는 통째로 먹는 거라고 해요. 씁니다. 쓰지만 쓴 약이 몸에 좋다 그랬어요. <laughs> 잘 먹고 노래 잘할게요. 꼭꼭 씹어서 꼭꼭 씹어서 먹습니다. 쓰긴 쓴데 그 뒷맛이 약간 그 향긋한 뭔가 그런 맛이 들어요. 자, 이제 잎, 줄기와 잎을 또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더 쓴 것 같아. 뿌리보다. 소 열매 먹는 것 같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잎사귀도 먹습니다. 없어. 잎사귀가 쓴데요. 그래도 몸에 좋은 거니까요. 잘 먹고 건강하겠습니다. 데미안님, 땡피님 감사합니다. 선물해주신 산삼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저도 산삼 선물 처음 받아봐서 인증 동영상 한번 남겨보고 싶어서 찍어봤어요. 좋아해, 좋아해, 당신을 좋아해. 어떻게 더 건강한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? <laughs> 안녕. 잘 먹겠습니다. 꽤 여러 뿌리 주셨더라고요. 잘 먹을게요. 건강하겠습니다.